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로킷헬스케어 같이 좀 말씀드릴 건데, 최근에 로킷헬스케어가 정말 안 좋은 흐름이 나왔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 안 좋은 흐름들, 특히 이전부터 갖고 있었던 기관들의 exit가 결국에 우리한테 매수 기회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결국 로킷헬스케어가 갖고 있는 게 뭐죠? 바로 제미나이라고 해서요. 여러분들께서 의료 AI 이쪽에 어느 정도 강세를 갖고 있는 지금 이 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에 이 재료가 터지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갑자기 장초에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상한가 한번 잠겼다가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서 다시 한번 지금 이 호가가 잠기는 상한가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가장 중요한 내일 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오늘 나왔던 재료들이 도대체 어떤 게 터졌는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일단 오늘 나왔던 논문 내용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게 좀 영어로 돼 있어서 일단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보기 편하게 한글로 좀 번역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지금 피부암 광범위 절제 후 피부 결손 부위에 3차원 생체 인쇄 자가 최소 조작 뭐 종종 지방 이렇게 해서 뭐 한다라고 하는데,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필요 없고 사실 이 종목이 갖고 있는 강점이 뭐죠? 바로 지금 3D 생체 프린터 이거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단순히 그냥 약물을 쓰는 게 아니라요. 그리고 이걸로 그냥 우리가 이전부터 화학적 용법을 쓰면서 피부암에 대한 이 직접적인 치료가 아니라 바로 이 3D 생체 프린터. 이게 결국 뭘 의미하냐면 이전부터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제미나이라는 재료를 통해서 결국에 유의미한 지금 이 재료가 터지면서 결과가 나왔다 라는 거를 우리가 이 결과 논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시술 장면들도 나오면서 유의미한 지금 추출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이게 결과적으로 환자의 지금 이 상태가 유의미하게 개선됐다라는 거를요, 이 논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게 다른 그냥 화학적 용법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죠. 결국 이것 때문에 지금 많은 문제가 있었던 피부암 쪽에 어느 정도 지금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안다라고 하면, 오, 이 재료 생각보다 괜찮네. 그리고 오늘 상한가 관계 괜히 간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사실 이때 한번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이 14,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밀렸던 이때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한 번은 더 떨어질 수 있어도 이제 떨어져 봐야 사실 이 갭을 메꾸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 우리가 결국 알아야 되는 거는 의료 AI, 특히 우리가 AI 테마에 대해서 분명히 가장 먼저 선점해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의료 쪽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루닛과 함께 이 종목은 크게 크게 올라갈 거다. 결국 정부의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렸고, 결국 오늘 이 재료가 터지면서 지금 상한가를 갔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건 뭐죠? 지금 내일 상가 간 거 결국 더 오르기 때문에 매도할 필요는 없지만 조만간에 다시 한번 큰 급등이 나오면서 앞자리가 바뀔 건데 그때 결국 여러분들의 매도 타이밍이 올 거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궁금하겠죠? 아니, 그러면 내가 네 영상 보고 갖고 있었는데 그럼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조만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언제 매도하면 될지 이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저랑 같이 고점에서 정리하실 분들, 그리고 관련된 뉴스들도 제가 네이버 검색해서 나오는 뉴스만 보내드리지 않았죠. 오늘같이 논문 관련된 이슈들도 나오면 바로바로 짚어드리니까 이런 내용도 좀 알고 싶다 그러면 로킷이라고 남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 핸드폰으로 여러분께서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 중에 저평가된 종목들, 안 오른 종목들 중에 반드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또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도 알고 싶다 그러면 숫자 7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돈 내는 거 없어요. 모두 다 무료고 제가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리딩방 같은 거 운영하지 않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 들어오셔야 정보 줍니다. 이런 거 없으니까 여러분께서 그냥 문자 받고 투자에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냥 부담 없이 제 핸드폰으로 로킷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한테 제가 매도하기 전에 여러분들 한번 이때 매도해 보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저 혼자 몰래 매도하지 않을 거니까 걱정 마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결국에 가장 중요한 오늘 거래량이 결국에 다시 한번 많이 터지면서 올라갔어요. 제가 여러분들 이때 한번 영상을 찍어드렸죠. 어때요? 결국 내려가봐야 이 갭을 메꾼다라고 말씀드리고 결국 14,000원, 13,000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흐름들이 나왔다라는 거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오늘 누가 많이 매수 매도했는지 이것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보시면 결국 우리가 지금 거래량 오늘 2200만 주 터졌어요. 최근에 거래량이 하락이 나올 때 80만 주, 90만 주밖에 터지지 않았다라는 거를 본다라고 하면 이거 결국에 돈이 들어왔다. 즉 오늘 거래량이 터진 이 급등은요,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여러분께서 보셔야 돼요. 결국에 오늘 누가 다시 한번 매수했죠? 외인들이 매수하고요. 그리고 기관들과 개인들이 물량들을 팔았죠. 근데 오늘 보셔야 되는 게 최근에 지금 사모펀드에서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를 제가 짚어드렸는데 역시나 이 친구들 왜 매수를 했었을까요? 저는 결국에 이 친구들이 뭔가 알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 오늘 기법 쪽에서도 매수 들어왔죠. 저는 결국에 이 두 개 친구들이 이 로킷헬스케어의 내부자일 가능성이 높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신규 투자를 고민하는 우리가 흔히 부르는 세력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물론 오늘 기타 금융 쪽에서 매도가 나오긴 했지만 결국 이 물량들을 커버해주면서 물량들을 잡아먹었다라는 거는 흐름적으로 보면 정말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거는 창구별로 봐도 오늘 결국 개인들이 가장 많은 창구인 키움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죠. 근데 보시면 여기서는 개인들의 순매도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 여기서 누군가의 매수, 바로 여기에 사모펀드나 기법 쪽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개인들의 물량들은 오늘 싹 다 털렸다. 그리고 개인 창구인 NH에서 오늘 가장 많은 매도가 나왔죠. 그리고 신한에서 오늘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던 이거 뭘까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가 결국에 최근에 외인들, 우리나라의 가장 강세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들의 외인들의 주 수급 창구가 신한이라고. 그럼 결국 신한의 오늘 매수가 결국에 외인들의 오늘 주 매수로 들어왔다라는 거는 와, 정말 오늘 정말 좋은 수급들이 들어왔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필요한 게 SK증권 창구를 또 볼 필요가 있는 게 이쪽에 기존 주주랑 그리고 공모 창구기도 하니까 우리가 이쪽 친구들 매수 매도 많이 했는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이것 좀 확인해 보면 얘들은 첫날에 많은 매도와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호해서 물량들 풀리는 거 빼고는요. 지금 어때요? 얘들 상가 갔는데 매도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이미 얘들 여기서 물량들 다 소화가 됐다라는 소리예요. 첫날에 50만 주 순매도, 그리고 한 달짜리 보호해서 물량들 풀릴 때 75만 주 이렇게 순매도 친 거, 결국 지금 매도 물량 안 나오는 거는 결국 이미 얘들 팔 거 다 팔았다. 물량들 다 털렸다라는 거고, 그리고 오늘 좋은 재료 나왔기 때문에 얘는 다시 한번 내일 좋은 흐름들 나오면서 이제 2만 원을 급등이 나올 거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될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매도할 필요는 없지만 한 번 더 이 고점을 넘길 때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만약에 이 고점에서 본절 정도 온다라고 하면 조만간에 여러분께서 비중을 좀 줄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내가 만약에 이 밑에서 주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길게 끌고 가셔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어차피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AI 쪽에 계속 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렸죠. 특히 최근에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 정권이 바뀌고 나서 이번 공약 중에 하나가 바로 AI 쪽에 100조 규모의 예산을 투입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이 AI 쪽에 100조 규모를 투자를 하고 파급 효과로 1000조 이상의 규모를 효과를 얻겠다라고 이번에 공약으로 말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단순히 정부가 100조 규모를 투자하는 게 아니라 결국 여기서 파생되는 사업들이 더욱더 크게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결국 우리는 조금 더 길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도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홀딩 하시는 게 유리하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이 고점을 넘기는 수준에서 일단 비중 줄이실 분들은 줄이시는 거를 초점을 맞춰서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만약 여러분께서 언제 매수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010-2729-6669로 로킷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놓으세요.